관광부의 관리인 사친드라 쿠마르 야다브에 따르면, 유명한 미국 스키 산악인이 네팔에서 탐험 도중 사망한 후 힐러리 넬슨의 시신이 수요일에 발견되었고 부검을 위해 카트만두에 있는 법의학 실험실로 이송되었습니다. 20년 이상에 걸쳐 유명한 경력을 누려온 이 49세의 미국인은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높은 네팔의 마나슬루 산 정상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이 미국인을 후원하는 노스페이스에 따르면, 넬슨은 두 아이의 엄마였고 그녀의 파트너는 숙련된 스키 산악인 짐 모리슨이기도 합니다. 수요일에 모리슨은 인스타그램 게시물에서 자신과 넬슨이 그들의 셰르파 팀에 다시 합류하기 위해 마나슬루 정상에서 스키를 타고 내려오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모리슨은 게시물에서 그녀가 발에서 쓸려 내려왔고 좁은 눈 경사로를 따라 내려왔고 이틀 동안 헬리콥터를 통해 그녀를 찾고 난 후 수요일에 그녀의 시신의 위치를 찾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녀의 위치를 찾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만 그녀가 살아 있고 그녀와 제 삶을 함께 살기를 바랐기 때문에 얼굴을 내려올 수 없었습니다." 라고 그는 넬슨을 "인생에서 가장 영감을 주는 사람"이라고 부르며 "저의 상실은 말할 수 없고 그녀의 아이들과 그들의 발걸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고 모리슨은 넬슨을 "저의 인생의 동반자, 저의 사람, 저의 가장 친한 친구, 그리고 저의 삶 파트너라고 묘사하며 덧붙였습니다. 노스페이스는 성명서에서 넬슨이 가능성을 구현했습니다. 그녀의 모험은 우리가 세상의 광활한 곳에서 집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주에 넬슨은 탐험의 사진과 함께 여행의 도전에 대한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썼습니다. "저는 히말라야 산의 높은 곳의 얇은 분위기 속으로 과거 모험을 했던 것만큼 마나슬루에 자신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최근 며칠 동안 등산객들을 괴롭혔던 나쁜 날씨를 언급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우리는 산을 높이 올라갔지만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라고 모리슨은 또한 지난주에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우리는 다리 사이 꼬리로 캠프 3에서 탈출하여 스키를 타고 아래로 향했습니다. 넬슨은 산악계의 선구자이자 새로운 세대의 등반가들에게 롤모델이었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 40개 이상의 탐험을 통해 최초로 하강했고, 2018년에 노스페이스 선수단의 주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2012년에 그녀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와 인접한 산인 로체를 24시간 만에 등반한 것으로 알려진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종종 모리슨과 함께 세계의 산을 계속 탐험했고 스포츠에서 기대되는 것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